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사월 구일자 코리아에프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대세 상승 시작했던 코리아에프티, 오늘 신고가 돌파하지 못하고 주가 빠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다고 먼저 이야기를 드리겠고요. 우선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현대차 제네시스 포함해서 주력 모델에 대해서 하이브리드를 적용한다는 이야기가 보이실 거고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카본 canister를 생산하고 있는 이 코리아에프티가 핵심 수혜 종목으로 부각되면서 실질적인 매출이 올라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번 이월달을 기점으로 이렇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대세 상승이 시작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즉 쉽게 말하자면 신규 매출에 대한 발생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상황에서 이 재료에 대해서 독점을, 국내에서만큼은 이 코리아에프티가 독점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주가 대세 상승이 끝났다고 보기가 어려운 시점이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 이렇게 주가가 칠천 원에서 시작했던 주가가 크게 빠지고 있는 시점인 만큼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텐데, 이 전 고점인 칠천 원까지 올라왔을 때 부담스러운 매물들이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월 오일에 만들어 두었던 윗꼬리, 그리고 이 round figure 가격인 칠천 원이라는 심리적 부담감이 작용하는 자리에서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차익 매물들이 지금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가야 된다는 거죠. 이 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주가가 눌리는 부분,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직까지 대세 상승이 끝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 육천 원 밑에까지 내려왔을 때 육천 원에서부터 오천오백 원까지 주가가 내려온다면 이 가격 라인에서 웬만하면 지지를 받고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칠천 원 부근 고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이라면 육천 원 밑으로 주가가 내려와 주었을 때 이때부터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 코리아에프티 같은 경우는 제가 단순히 이야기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코리아에프티 삼월 이십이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천 원 이하의 매수 칠천 원까지 가지고 가고요. 일 차 목표가 도달하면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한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눌리는 시점에 주가가 이월달 큰 폭 상승한 이후 주가가 눌릴 때 거래대금이 빠지면서 눌렸기 때문에 아직까지 재료 소멸이 아닌 단계에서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이런 눌림목 시점에 이렇게 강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오천 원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저희가 오천 원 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했기 때문에 칠천 원까지 일 차 목표가의 오십 퍼센트만 매도를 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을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물량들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이 코리아에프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매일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방송 켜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백 분 넘게 이 코리아에프티에 대해서 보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면 실제로 코리아에프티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과도 직접 소통이 가능하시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코리아에프티 앞으로 이 분기까지 재료뿐만 아니라 핵심 주요 기사들, 그리고 각 증권사에서 확인하고 있는 세력 물량 추정치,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주가 상승하면서 들어왔던 거래대금에 대해서 아직까지 전혀 이탈하지 않은 부분까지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코리아에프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코리아에프티에 대해서 이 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주요 핵심 계약들, 그리고 사월 달에 터질 이 주요 공시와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실지 정리해둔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확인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를 보고도 이해 안 되시는 부분들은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물어보실 수가 있는 거죠. 지금부터는 주가가 신고가의 영역이고 추가적인 호재가 없다면 거래 대금 보면서 시장 분위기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 따라 여러분들 목표가가 달라지고 수익률 자체가 달라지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이 대응 자체가 지금 미리 찍어놓고 말씀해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어려우시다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언제든지 대응이 가능하시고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실제로 이렇게 들어왔던 세력들의 물량의 이탈이 나올 때까지 확실하게 머리 꼭대기까지 제가 보내드린다고는 이야기 못하겠지만 어깨까지는 제가 확실하게 끌고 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코리아에프티에 대해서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코리아에프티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하기 어렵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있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오늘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장 전인 여덟 시 오십사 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백육십칠 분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명에너지와 에코앤드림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는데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에코앤드림과 대명에너지 모두 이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 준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주가가 빠지는 시점에 의미 있는 지지라인인 오만 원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충분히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린 게 차트를 조금만 길게 보신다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전 고점인 오만 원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 수급 조금만 들어와 준다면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지지를 확인하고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던 시점에 이평선 위로 올라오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거고요. 대명에너지 마찬가지로 어제 장 종료 이후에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에서 저희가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거래 대금 들어오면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시점, 재료까지 달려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매수를 했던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매일같이 하면서 아홉 시부터는 이 단타 종목들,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 이후에 매도하시는데도 전혀 어려운 게 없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 대응하기가 본업 때문에 매일같이 대응하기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현재 올해 들어서 세력들의 매집 추정치가 최대 물량입니다. 올해 최대 물량을 매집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회사를 통해서 이 아이피오, 이조대에 달하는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고요. 자동차 부품주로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재무제표 보시게 된다면 유보율이 만 삼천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토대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요. 현재 작년 대비 매출 증가율 보시게 된다면 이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렇게 확실히 기업 가치가 증가하고 있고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 저점에서부터 세력들에 대한 매수까지 진행이 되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 바닥에서부터 지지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이 종목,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셨을 때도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 들어와 주면서 현재 지지받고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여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단타 혹은 스윙 혹은 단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실 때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종목으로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스윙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보내드렸는지도 삼월 사일 가장 최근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 에이치엘비 제약 매수가 이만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보고 갔던 종목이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삼월 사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이 삼 일 동안 충분히 이만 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여유 있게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한 이후 제가 알려드렸던 목표가인 사만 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물량 매도한 이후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만 이천오백 원 이 구간에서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아직까지 재료 소멸이 아닌 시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이월 이십육일에 알려드렸던 이 엑시콘 매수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 목표가는 삼만 원까지 가지고 갔던 종목입니다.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이 시간도 확인되실 거고요. 이백삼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알려드렸던 이월 이십육일 이후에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 삼만 원까지 도달 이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이만 오천 원 위에서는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만약에 깨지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이만 이천오백 원 위에서는 반등해줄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목표가인 삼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말해드린 것처럼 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간이 깨어지지만 않는다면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홀딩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노려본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신고가 갱신해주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한국 비엔씨 이월 십육일에 제가 장 전에 이백이십구 분에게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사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팔천 원까지 목표가 보고 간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알려드린 이월 십육일 이후에 사천 원 이하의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이던 팔천 원까지 도달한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역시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 재료 소멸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육천오백 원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 육천오백 원까지는 기다려보면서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제가 대응해 드린다고 이야기 드렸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확실히 매도가 마무리될 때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심에 있어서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다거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지금부터 혼자 고민하실 필요 너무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다 챙겨드릴 거고요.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여덟 시 반부터 함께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제가 매매하면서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기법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과 기법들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꼭 놓치지 않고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